은 석언. 나는 지금 기사가 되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펫 키우기라는 게 있다. 그래서 난 여기서 용사가 되려고 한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석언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도둑 키우기에, 키우기에 이어서 라이더 키우기, 뭐 타는 사람이겠죠? 근데 제가 이제 기사 컨셉으로 이제 난이도를 좀 이렇게 할 건데, 자 여기 보시면 밤 사냥 시작, 해 사냥 끝. 안녕하세요.
그런 건 아니고.
아, 사냥, 아, 사냥, 그, 사냥꾼 대장님, 돌검 좀 주세요.
네.
어, 돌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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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검. 돌검 주세요. 뭐야, 이거. 드래곤. 여기 갑옷도 있습니까?
아, 뭐 당연히 있죠.
주세요.
패.
어, 뭐야, 어딨어?
깔딱이야, 너 어렸을 것이다.
응? 어, 여기 있다. 응?
너 나중에 이거 하고 싶나?
어, 없어요, 없어요. 아, 여기 있네.
나중에 너 이거 하고 싶나?
네. 어! 마을의 기사! 난 석언! 조금씩 똑바로 쳐야 한다. 자, 일단은.
아, 나중에 만들어줘.
어, 뭐야, 저거. 어, 뭐야. 아, 나, 나 좀 만드시면 안 돼요. 다시 바꿔요.
아, 밤 사냥을 시작하겠다.
어, 사냥 다시 시작했다. 어,
아, 보지? 많이 아플 것이다.
어, 어, 뭐야. 어, 몬스터 해킹이다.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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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내 이름은 석언. 따따라바라바라바빠파.
나는 겁나, 난 드래곤 애들은 잡아봐.
오, 오, 야, 어, 오, 오, 허, 허, 터, 하, 와, 오,
어, 진짜 몬스터 해킹이었어, 아까.
아따따, 따따르다따다다다다따, 따따르다따다다.
이거 뭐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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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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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식. 어,
내 검을 너 맞아?
안 돼요.
플라이어브라. 아니,
아, 선, 지금 근데 기사님은 하시면 안 돼요. 어, 안 돼, 주민 여러분! 마을 용사, 기사 석언이 지켜드립니다. 어, 뭐야.
넌 지금 힘들 것이다.
악당 비켜라, 짠짜라짜라짜라짜짠짠. 아, 나쁜 악당은 비켜라. 오케이.
아, 어, 거미군요.
쌍카이야.
핫! 오, 오, 어, 어, 들어와, 들어와! 기사 졌다. 어어어, 나 거미, 거미, 나 원펀치.
오케이.
들어가. 아, 아, 아파.
칭하.
오,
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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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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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살. 어, 뭐야? 오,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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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지켜줄 때 삥!
아, 저, 저 먹을 것 좀 주세요. 어, 저 여기, 저가요, 여기 돈 좀 주세요.
응. 이게 내가
어, 돈 좀 주세요.
이거.
돈 좀 주세요. 돈.
응?
잡았잖아요.
응?
나 이 원 주세요. 이 원. 돈. 이 원 주세요. 이 원! 이 원!
잠깐만, 나, 나, 그 사람 집에 가. 나 지금 가방 메고 있는 거 안 보여?
네, 뭐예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여기
어, 스켈레톤이 갑자기 무빙하네?
그 스켈레톤은 일반 스켈레톤이 아니다.
비켜라. 난 대긴, 어이.
아마 여기
따라다, 아! 따라다라다따, 따다다다다. 따! 따! 어, 뭐야?
여기 가방에
안녕? 어, 뭐야? 근데 자, 좀비구나? 바이?
야!
아이템을 가져라.
으.
어, 사, 어, 사냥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야, 야!
사냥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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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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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
어?
따! 오!
응.
사냥꾼, 사냥꾼이라고는. 아, 진짜. 하필이면 비 오는데.
내 검을 내 가방에 검이 싱싱.
아!
어, 잡았다.
어, 어. 잠깐만요. 사냥꾼, 사냥꾼.
어, 저녁 끝이고. 뭘 사든 나중에 낮이 되면 엎드려 죽는다네.
자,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어. 이거 파오면 근데 이거 파오면 진짜 좋겠구나.
빨리 일단 돈 주세요, 돈.
음.
많이 시켰잖아요.
그러면 더 잘 쌓을 수 있는 무기를 주겠네.
아니, 아니, 제가 돈으로 사야 되잖아요.
음.
제가 돈으로 사야 되는 거예요.
몇 원 줄까?
저요? 저 갖고 온 만큼요. 네 개, 네, 사 원, 사 원. 사 원, 사 원, 사 원, 사 원, 사 원, 사 원.
사다리 두 개일까?
아까 사 원 던져서 주세요. 큐, 큐.
하나, 무기가 네 개 주는 거야.
여기 내가 저금해놔야겠다. 여기 저금통.
아니, 그건 내 저금통일걸?
아, 어, 뭐야. 여기다가. 안녕하세요, 주민 여러분. 자, 사냥. Let's go! Let's get it!
켜.
봄.
밤이다.
이게 바로 사냥인가. 아, 진짜.
너 이제 잘 싸운 거 같은데.
목말라요, 목, 아니, 아니. 빨리, 빨리 스테이크 주세요, 스테이크.
이거랑,
아, 스테이크!
이거 줄게.
아, 그냥 스테이크 한 세트 달라고요.
스테이크 줬잖아.
아, 감사합니다. 어, 아, 잠깐! 우와, 진짜 깜짝.
예!
아, 진짜.
진짜 용사의 가방을 메고 있는데. 아, 가방에 나 진짜 뭐가 있는지 알아, 너네?
아, 진짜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아니, 너 보통, 어, 야, 저기, 야, 도끼, 야, 삽 들었다, 삽 들었다.
샀어?
야, 농, 농사, 농부, 어, 야, 왜 이렇게 좀비가 많이 나와?
용사! 어.
어, 하면 이거 확대하면 안 되겠다.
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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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시.
아, 야, 선생님, 선생님도 그냥 저기 가만히 있으면 돼요.
난 지금 무서워서 가만히 있겠네.
그, 저거, 철검 이십 원이죠?
이십 원? 어. 철거 한 십 원이야, 철거는. 다이아검은 오십 원이야.
오십 원. 이거 좀 많이 잡아야겠는데. 나쁜 악당은 비켜라.
그리고 갑옷도 내가 팔아.
짠짠짜라짜라짜라 짠.
야! 사,
철 세트는 몇 원이에요?
사사, 가죽 세트가 오 원이고, 그, 사스 세트가 십 원이고, 찰프 세트가 십오 원이고, 다이아 세트가 일 원.
아, 이거, 어, 어, 깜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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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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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좀 더. 어.
꼬마 좀비야, 가라고. 너 때문에 내가 지금 쫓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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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깐만요.
어, 진짜 죽겠다.
아, 잠깐만요.
내가, 내가, 정상을
아, 오케이, 사, 스테이크 먹고. 야, 선비요.
같이 싸우자.
무빙, 무, 아, 아니, 선생, 아니, 선생님은 안 싸워야 된다고요. 너무 강하잖아요. 야, 피브이피 붙여, 피브이피.
나는, 오!
피브이피 붙여.
쟤 칼 들고 있다, 쟤!
피브이피. 어! 어! 깜짝아! 야, 나보다 좋은 거인이 어떡해, 이거!
쟤 칼 들고 있다. 나보다 안 좋을 것이다.
어,
간다. 내가 쟤는 어려, 오!
비켜라. 과연, 몬스터킹, 과연 누가 이길 것인가요?
몬스터의 킹! 오. 넌 내가 쫓아가지 마.
아! 깜짝아! 아! 저, 아, 아, 내 검, 내 검, 내 검, 내 검.
저거. 저기 있다!
아, 들어. 야, 나 원펀치야.
이건 내가, 오, 촬영, 이렇게 죽여주겠나?
아우, 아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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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케이.
크리퍼 잡을 수 있겠나?
크리퍼요? 간단하죠.
이렇게, 뭐 이렇게 하다가 싸움 붙이면 돼요.
오, 스켈레톤!
싸움, 싸움, 싸움.
달방.
싸움 붙여라! 가라, 스켈레톤. 어, 오, 이거. 오, 잡, 오케이, 화약.
오. 나 지금 가방 메고.
파란 하늘, 지금도, 지금 악당은 비켜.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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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 종료, 사냥. 어, 사냥 종료. 어이, 어휴.
사냥 종류.
일단 사냥 종료. 어휴. 사냥 끝. 오케이. 저기, 저 돌검으로 바꿀게요.
아마
여기 돈. 십오 원 주세요. 어, 오 원만 주세요. 저 철검도 가질 거예요.
썩은 시천 무슨 판다마에?
어.
썩은 시천도
아니, 그건, 그거는요.
잠시만.
그거는, 그, 이거, 이거, 그, 그, 그리고 화약도요, 여기.
응. 어? 화약을 준다 마야?
네, 줬어요.
화약 없는데?
어, 그래요? 그래요?
어.
인벤토리 봐봐요. 화약 없어요?
어.
아무튼, 줬었어요.
오늘 화약은
일단 돈 주세요, 돈. 십육 원, 십육 원, 십, 아니, 육 원, 육 원, 육 원만 주세요. 저 철검도 살 거예요.
깔때기에 있을 것이다. 어, 잠깐만.
어, 설마? 어, 진짜 화약이 깔때기에 있었네. 아,
그리고 화약이 육 원이었고,
아니에요. 아, 이거 다. 그리고요. 그리고요. 저 이거 철검 하나 주세요.
잠깐 하나?
아, 십육 원인데, 십육 원이.
화약도 어, 그냥 줄게.
아무튼 주세요.
어, 여기에 아마 어렵다. 나중에 이거 갖고 싶어?
어, 저 일단 드래곤이 몇 원이에요, 이거? 드래곤.
드래곤 한 백만 원?
아, 백만 원 아니죠.
백 원?
백 원? 백 원도 너무 비싼데, 이거. 몇, 아이.
오십 원, 오십 원.
오십 원? 오케이.
그리고 이 드래곤 가보면은 삼십 원.
아, 진짜 슬라임이나 잡으러 가야겠다.
그리고 이 무기는, 이 무기는 진짜 값비싼 무기여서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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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무기는 진짜 비, 얘 무기는 진짜 좋은 무기여서 하나에
슬라임이, 뭐, 액체괴물 팔으면은, 슬라임볼. 나쁜 악당 비켜라. 빠짜짜라짜라짜란짠. 나쁜 악당 비켜라.
오십 원이야. 하나에 오십 원.
짠짠짜짜라짜란짠.
너 이제 갑옷 사야 하지 않아?
나쁜 악당은 비켜라.
너 이제 갑옷 사야 하지 않아?
괜찮아요. 전 검이 업그레이드 돼서 무서울 적이 없어요. 헛.
아니야, 엔더맨도 너 나중에 잡아야 해.
아, 지금 근데 비 오잖아요. 엔더맨 비 무서워해요. 물 무서워해요.
엔더맨 막 쓰는
액체괴물.
그 거미가 좀 높을 거야 아마.
거미?
실이 실이 활 만들 때 도움이 되기도 하면.
아.
그리고 화살도 많이 구해야 해.
에이스.
내가 얘는 좀 손 떼어줄까?
아, 아, 안 돼, 안 돼. 아, 진짜.
사자 맞고 있죠? 가죽에도 사는 게 없다. 아니, 사슬이 오 원이고, 가죽이 십 원이고, 샤프탈 십오 원이고, 다이아 풀, 금, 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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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순간, 사슬, 사슬이 제일 안 좋은 거고, 어, 가죽이 제일, 어, 어, 사슬보다 좋고, 철이, 어, 어, 금이, 어, 이 가죽보단 좋고, 금보다 좋은 게 이 철이고, 철보다 좋은 게 다이아야.
오케이, 일단은 화살, 뼈. 나쁜 악당 비켜라. 빰빠 짜라 짜라 짜란짠. 나쁜 악당 비켜라.
알겠어?
오케이. 이거 타임.
다이아가 일단 제일 좋은 거야.
어우, 아우, 아우.
금이야도 사야 하는데, 쟤.
저 완전, 저 완전 지금.
근데 갑옷 난 깨져도 몰라. 갑옷 깨져도.
이거 근데요, 드래곤 오십 원이라고 했죠? 저 곧 오십 원임.
어. 어? 어?
이거 슬라임 액체 괴물도 비싸잖아요.
액체나무는 일 원인데, 그게 좋은 점이, 사람이 막 교통사고 떨어져 죽을 수가 있잖아?
네. 응. 응.
그래서 그걸 낙댐 방지해주면 서비스가 좀 있어.
응. 응. 나쁜 악당 비켜. 아, 와! 아, 가자! 아! 내 슬라임볼!
죽여. 너 죽여, 그냥.
아, 아, 잠깐만요. 아, 주, 아, 죽이면 안 되죠, 선배님은. 선배님은 안 돼요.
나 한 명만.
너무 세요.
그래. 슬라임볼 먹어.
나쁜, 어, 저, 저, 이거, 다시 상, 다시 상. 야! 받아라! 나의 검! 헛! 기사의 검! 허! 기사의 검!
오, 잘 싸우는데!
기사의 검! 기사의 검! 기사의 검! 기사의 검! 안녕?
몇 개야? 너 지금 한 세도 너무.
저 오십칠 개예요. 오십칠 개.
그럼 내가 오십 개 좀 준비해놓겠네.
슬라임볼.
와, 이거 진짜.
나쁜 악당 비켜라.
근데 이 드래곤검이 제일 좋을 텐데, 드래곤검.
이거, 슬, 이거, 이거, 이거,
야! 이게 제일 좋을 거야. 쌍카이, 이거, 이거 쌍카이야. 데미지 카인드 있어.
저 드래곤이 개꿀이지 않아요? 솔직히?
드래곤검?
네.
드래곤은 안 좋을 수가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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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돌 깨졌어.
야, 그건 내가 폭력 처리해줄까?
먹어, 먹어, 먹어. 자, 서, 사냥 끝, 사냥 끝. 아, 사냥 끝이라고! 아이템 있어요, 거기?
아, 재밌어. 어, 응.
아이템 아직 있어요? 아, 나쁜 악당 비켜라. 내가 바로 용사다. 나에게 무릎 꿇어. 이 악당들에게 물어. 안녕? 때려봐. 못 때리네. 아이고.
아니요? 아니요? 저는 저 이제 사냥 종료, 사냥 종료.
종료.
아, 사냥, 아, 사냥, 아, 사냥해버렸네. 사냥 종료. 저, 저 이거 십 원이요, 십 원, 십 원, 십 원 하겠습니다.
아침은, 어, 뭐,
십 원, 이거 십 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드래곤 파이어로 주세요.
음.
여기 액체괴,
근데 드래곤 안 좋을 수도 있다.
네.
막 내 이때 낙담 받아 너 죽을지도 몰라.
저 내리는 방법 알아요. 십 원이요, 십 원, 십 원. 십 원. 자, 끝.
십이요.
자, 이제 빨리 주세요, 드래곤.
아니, 오십 원이랄까?
어. 아, 오십 원이니까, 저거 아까, 저거 왜 십 원 받나는 저거 육십, 육십 개 가져왔잖아요.
응.
아, 빨리, 빨리.
아, 그만해줄까?
아, 빨리 드래곤.
아, 진짜.
드래곤. 저거 큰 상자 있잖아요, 큰 상자.
어, 그거 어떻게 알지? 냄새가 났어.
저거 여기 준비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부하는 아이템도 전 꺼낼게요. 부하는 아이템은 저거 꺼내야 하기 때문에.
어떤 색깔일까?
어, 그린이요.
어, 어.
감사합니다. 어, 여기 있나? 오케이. 이거는 깻못 써서 하겠습니다. 하는 건. 그리고요. 이거 그 얘네들 키워야 되잖아요.
응.
키우는 그거 디저트는 영 원이죠?
내가 지급해줄까?
네, 지급해야죠.
아, 그게 이제.
여기 뼈다귀 네 개랑 저가 다 사냥해서 얻은 아이템들입니다.
아, 나, 합치기, 아.
일단은 한 세트 가져갈게요, 드래곤.
여기. 나 이거 선물.
오케이.
아주 엄청
어, 이제 비 그쳤다. 이제 평화롭게 할 수 있겠구만. 나쁜 악당 비켜라. 깨어날 땐, 그리고 얘는 끈을 묶어야겠어.
나는 한번 지켜볼 거야. 아, 이 가방에 뭐, 어, 넣고 다녀야지.
어?
어.
따따짜짜짜란짠. 더 빨리 깨어나. 빨리 깨어나렴.
야, 이거 아마 드래곤 검이 제일 좋을 텐데.
깨어나렴. 불을 계속 타올라.
야!
불장난, 불장난.
야! 야, 손님!
네?
아마 드래곤 검이 제일 좋을 텐데요. 이거.
드래곤, 어.
근데 이것도 사야 해, 이거.
응. 뭐 드래곤 갑옷?
응.
그거는 그냥 그대로 쓸 수 없고 이거 사일 뒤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나쁜 악당 비켜라.
왜냐? 이게 갑옷 입혀야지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리고 이 무기는 이 상자에 바로 이 검들 구매하는 겁니다.
더 바람의 숨결.
이 검들을.
어디 갔어? 어? 어?
여기 있다.
드래곤 어디 갔어요?
여기 바로 내 상자로 들어갔어.
아, 여기 있네.
내 상자로.
아, 예.
내 상자로 들어갔어. 야, 거기 가시면 망가라. 그리고 가서
어, 이거 내 거다.
야, 이거 이게 제일 좋을 거야.
그걸 구석이요?
이거랑 근데 이거는 무료 지금 어, 쌍칼이야. 쌍칼. 이렇게 쌍칼이야.
이거, 이거 키우, 점점 키우면 점점 커지는 거잖아요. 어, 저는 커진다, 커진다, 커진다. 이제 어, 어깨 못 메고요. 어, 어, 무시무시해졌고요. 자, 마지막! 우와!
야, 걔 너무 아프다가 너무 아파하다가 너무 음 스타트.
사냥 시작합시다. 이거, 이거 버튼 좀 눌러주세요. 버튼이 안 눌려요. 나.
근데 내 상점 불타도 난 상관 안 해. 너가 그거 돈 내야 해.
아, 진짜. 야, 근데 갑자기, 어! 나왔다, 나왔다! 딴, 따라단. 드래곤이 나가신다!
야, 착지할 때 조심해.
받아라! 불꽃! 공격! 불꽃!
야, 착지할 때 조심해.
Super Fires!
야, 근데 아이템 타도 몰라.
그래도 이거 말 시킨 걸로 돈을 해주셔야죠. 와! 와! 받아라!
이거 불 새서 여기까지 다 해서 내 장 다 타고 이거 다 타고 너, 너, 네 책임이야.
알았어요. 저거 돈으로 살게요, 그럼.
네 책임이야.
와! 와! 다, 다 죽어.
네가 다 사야 해.
따따따라다라다다따. 와! 와! 마그마 블록! 와! 방금 나, 방금 마그마 블록.
그게 제일 아마 센 거일 거야.
와, 여기 뭐. 야, 이거 진짜 센데? 드래곤? 역시, 드래곤, 뭐, 역시.
나는 발광마상으로
역시, 우와! 우와, 대박!
한조!
한 달 하늘의 불길에 모든 세상이 태워버려. 지금 내 마음 하늘에 하늘 세상이 또 하네. 지금 내 마음 지금 사 나를 잡을래.
허!
하늘에서 불길에서 정글에서 하늘로 가요. 딴따따라따따따따따.
자, 착지, 빰, 빠라밤, 빰빰.
와! 야, 내 거야 삭제하면 어떡해!
네?
내 성능 진짜.
빰, 빠라밤, 빰빰. 저기요! 엔더진주, 아, 엔더진주 살게요. 엔더진주 있어요, 막?
에너지는 좀 있죠.
잠깐만요.
근데 발광화살이 좀 좋잖아. 야, 발광화살도 좋아.
우와하하하하하하하하.
발광화살.
빰, 빠라밤, 불을 해라, 태우, 불을.
야! 막 근처 오면 너 돈 안 줘.
알았어요.
그게
야, 너희들 이리 와. 어, 따라오는데. 우와!
못 맞추네.
아니, 이게 얘네들 바로 밑에 있어요. 아, 진짜.
바로 와.
불! 어, 네, 뭐야! 왜 내가 데미지 받아, 내가 하는데.
이거 밑에서 반동이야. 이거 밑에서는.
반동이에요, 이거?
어, 밑에서 반동이야.
어휴.
그리고 아이템 태워주면 그거 돈 아니야.
아니에요, 이거. 저 기사인데. 저 기사니까 말 지킨 걸로 해주셔야죠.
아, 나 내가 진짜 착하게 합니다.
아, 날.
아, 돈을 좀 꺼내게.
하늘에 지금 새.
야, 너 진짜 잘하면 이거 줄 거야, 다이아몬드.
네. 하늘에.
그거는 막 딴 드래곤이 나타날 수도 있거든. 걔 죽이면 내가 다이아몬드. 네. 너가 백만 명을 잡으면
어허. 저 진짜 이거 봐봐요, 저 화면. 저 화면 진짜 대박이죠? 저 이거 다 잡고 있어요. 역시 드래곤.
황금도 줄 거야. 그리고 에메랄드도 줄 거야.
내려가가지고.
야, 이만큼은 너한테 줄 수 있어. 야, 이만큼은 너한테 다 줄 수 있어.
네, 아! 어.
그,
용룡아? 내 용룡이.
응,
내 용룡이.
분명히 끝났다.
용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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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니? 용룡아? 용룡아! 아, 저기 있다! 용룡아! 아빠야! 용룡아, 아빠야! 다시 하늘 날아자! 어! 다행이다, 우리 용룡이 아직 아빠를 안 버렸구나. 이 못된 녀석들! 감히 분노의 아, 불꽃의 파란!
와, 아, 용용 안 돼. 저, 이 정도는 못 맞히겠지. 으, 으, 으. 맞춰봐, 내 마음대로 맞춰봐. 너가 나를 맞춰봐. 못 맞추지 이거는 내 마음속을 불태워.
저 정도면 이걸 좋아하나 다양한데?
지금의 불길을 사로잡아. 야, 지금 나 피 한 칸밖에 안 깎았어. 드래곤.
그럼 이렇게 좋아하겠다.
빠빠라빠빠바바바바.
야, 그 정도 잡았으면 여, 여기 영웅인 거야.
오오오오! 말 맞출 뻔했다.
마, 맞추면 너 돈 안 줌이야.
어, 죽었나? 죽었나 보다. 오케이. 아, 뭐야? 아직도 있어? 사냥 끝.
그냥 끝이다.
어, 어디? <laughs> 야, 이거 완전 다 불탔어.
말로 말해.
네. 야, 근데 내 아이템은 다 사라졌어.
내가 다시 줄까? 야, 그 정도면 여기에 마을.
전, 나는 드래곤 라이더다!
야, 내요. 내요. 내요.
아, 알았어요. 낼게요. 짜잔.
엉영아, 그래도 미안하.
딴딴딴딴.
야, 야, 아마 체력이 아마 깎였을 거야.
야, 죽이지 마. 어.
그러니까.
재생?
하, 하,
얘 건강 상태를 보겠어. 얘, 일단 얘 남자예요. 어, 자고 있다. 아, 귀여워. 육, 어, 삼, 스테이지 삼까지 갔고, 나, 내가 주인이고, 건강이 안 좋아해.
하, 스테이지.
나, 야. 대장님, 이리 오세요.
클로징 할 것인가?
자, 오늘은요, 기사, 라이더, 용사 키우기, 이같고요. 야, 일어나와. 아빠가 잠깐 탈게. 자, 오늘은요,
형아, 내가 이거 돈 지급해줄게.
오늘은 드래곤 키우기였습니다.
형아, 이거 내가 돈을 지급해줄게. 그 정도 잡았으면.
자,
줄게, 돈. 아, 돈 준다고요.
여기 옆에서 클로징 하자. 예, 예, 부자 됐다.
이거 다음에도 찍을 거예요.
딴따단.
나중에도. 이화 찍을 거예요, 이건.
여러분들, 오늘은, 오늘은 라이더 키우기였고요. 다음에 또 이런 날이 올지 모르겠네요. 안녕.
안녕.
하지만 우리 드래곤이 귀엽다면 좋아요를, 오늘 서, 오늘 내 스킨이 멋있다면은 구독을, 연희가, 연희가 착했다면은 좋아요, 구독을 모두 다 인정하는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설치해주세요. 연희는 알림. 안녕. 와, 드래곤 귀여워.
잠깐, 내가 갈게.
아이고, 어, 안녕.
안녕, 재생.
카리스마 드래곤.
카리스마야.
빰빰.
카리스마 안녕.
안녕.
안녕.